여기서 중력 포텐셜 에너지 감소량이 0, E0인데 역학적 에너지 보존에 의해서 중력 포텐셜 에너지의 감소량이 탄성 포텐셜 에너지 더하기 운동 에너지가 돼요. 그러면 식을 세우면 Y0만큼 감소할 거리가 내려갈 때 중력 포텐셜 에너지가 E0만큼 감소하니까 E0는 2분의 1 K Y0의 제곱 더하기 2K가 되고, 그 다음에 그 Y0만큼 내려갈 때 중력 포텐셜 에너지가 E0 감소하는데 2Y0 내려가면 중력 포텐셜 에너지는 2E0가 감소하기 때문에 2E0는 2분의 1 K 2Y0의 제곱 더하기 2K인데 여기서 정지하기 때문에 2K가 0이 돼요.
그렇지. 음, 오케이.
그러면 2E0는 2분의 1 K 4Y0의 제곱이고,
음, 음.
그러면 E0는 K의 Y0의 제곱이 돼요. 그러면 이걸 1번, 이걸 2번으로 하면 1번에 2번을 대입하면 E0는 2분의 1 E0 더하기 2K가 돼서 2K는 2분의 1 E0가 돼서 답이 4번이에요.
아, 오케이. 잘했습니다.